오늘은 2025년 12월 27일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헤로데가 죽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아르켈라오스가 아버지 헤로데를 이어 유다를 다스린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러다가 꿈에 지시를 받고 갈릴레아 지방으로 떠나 나자렛이라고 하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이로써 예언자들을 통하여 그는 나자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요셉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 우리가 가진 예수님이 겪으신 처음의 사건들 중 주님의 탄생과 공현 뒤로 슬픈 사건들이 존재합니다. 사람들의 분주한 삶에 뒤로 밀려나 마구간으로 향하신 예수님의 탄생이 이어지는 시련 앞에 섭니다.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우리에게 이 사건은 예수님의 불행으로 보입니다. 우리 구세주에게 생긴 일이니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는 진정된 상태를 넘어 이제 살해를 당할 위협 앞에 섭니다. 마치 반복하듯 모세가 당했던 상황과 다르지 않은 위험입니다. 결국 주님은 이집트, 곧 이스라엘 구원의 시작이 되었던 곳에서 목숨을 부지하게 되고 대신 예수님일지도 모르는 무수한 아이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왜 우리 하느님의 세상살이는 이 모양일까 싶습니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오늘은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성가정은 이 가정을 모델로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성가정에 대한 생각은 다소의 차이를 지닌 듯 합니다. 성가정이란 모두가 하느님을 믿고 행복하게 깨가 쏟아지는 가정인 듯 보이고, 이에 대해 우리는 모범적인 가정상으로 기억하려 하지만 우리가 기념해야 할 나자렛으로 돌아오신 평온하고 행복한 목수 요셉 아버지와 그 일을 돕는 소년 예수님, 그리고 그 모습을 흐뭇한 미소로 바라보는 성모님이 이루신 찰나의 장면이 아니기에 오늘 복음에서 읽게 되는 이 위험한 순간에서도 성가정의 의미는 살아있음을 살펴야 합니다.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온통 불안한 처음 이 가정에는 아들이 찾아오기 전부터 여러 사연이 존재합니다. 성령의 잉태라지만 아버지는 모르는 잉태였고 천사가 알려주기 전 함께 살기도 전에 온통 소문에 휩싸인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여야 했던 아버지의 입장이 있었습니다. 나라의 제시로 떠난 여행길 다윗의 고장에 왔으나 그곳에서 황당한 일을 당하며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구유에 눕혀야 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이어진 생명의 위협에 아이를 지키기 위해 이집트로 기약 없는 피난을 떠납니다. 나자렛이라고 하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가족이 몇 년에 걸쳐 다시 나자렛으로 돌아와 자리를 잡았을 때 이름만 같은 동네가 아니라면 이곳은 모든 것이 시작된 자리였습니다. 그렇다면 돌아왔을 때 이 가족을 바라보는 동네의 시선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 가정의 실제 모습이었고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복음을 통해 알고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이 성가정은 어떤 의미입니까? 다시 평온해진 나자렛 성가정이 성가정의 모델이라면 그것은 한순간 행복한 모습의 사진 하나를 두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과 같을 뿐입니다. 그러나 성가정은 처음부터 이 가정의 외적인 면에 열쇠가 있지 않습니다. 이 가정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느님의 뜻을 마음에 새기고 믿고 따르고자 했던 어머니가 있었고 영문을 모르는 일에도 이기적이거나 악한 마음을 품지 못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 사이 태어난 아이는 그 자리가 마구간이어도 누운 자리가 구유여도 상관없는 해맑은 신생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든 가정은 어떤 결함에도 어떤 상황에도 이 사랑에서 거룩함의 의미를 둡니다. 곧 모두가 신자가 아니어도 누가 냉담을 한다 해도 다른 믿음을 지니고 서로 다른 특징들로 서로 어긋나고 부딪히는 일이 있어도 그 안에 하느님을 아는 이가 있고 그가 하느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모두에게 그 빛의 밝음과 소금의 맛을 준다면 그 가정은 이미 성가정이라 불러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것이 희망이라 불려도 그 안에는 이미 그들 모두를 사랑하는 하느님이 함께 하시기에 먼 훗날의 소망이 성가정이 아니라 이미 성가정인 셈입니다. 그렇게 위험해 보여도 아이를 안아 지키고 아이와 아내를 지켜 길을 걷는 아버지가 있어서 진짜 이 가정에 위험은 없는 것과 같았습니다. 부자 부모를 둔 한 아이의 행복을 논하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가난한 부모를 두었다고 아이의 불행을 말하는 것이 당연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가정에 태어나도 아이의 시절과 그 가치는 사랑스럽다는 관찰된 모습만으로도 모든 가정을 거룩함으로 이끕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모두 성가정에서 출발했다는 점도 분명합니다. 모든 가족들에게 사랑의 인사를 나눕시다. 오늘도 우리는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